오늘은 제 10년지기 친구와 함께 제 니값을 하러 갑니다. 내 유튜브 채널 이름 뭔지 알아?
달달서영.
오! 원래 달달서영이 디저트를 먹으러 다닌다는 의미의 달달서영이었는데 맨날 짭짤한 것만 먹으러 다닌 거야.
맞아. 짭짤 서영으로 바꿔.
근데 오늘 가는 데가 어디냐? 세계 디저트 챔피언이 하는 곳이래. 설레 지금. 보고 왔는데 비주얼이 진짜 대박이더라고. 얼른 가봅시다. Go! 두둥! 도착했다!
너무 좋아.
더 플레이트 디저트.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그치?
이것도 하나 먹어볼까?
그래?
이거는 장미랑 오렌지랑 히비스커스랑 섞인 티인데 그 위에 이렇게 딸기 셔벗이 올라가 있어요. 되게 쌉싸름할 줄 알았는데 되게 달지?
그 허브처럼 시원한 그 맛이 들어있어.
약간 화한 맛도 있고
뭐 다른 데서 맛볼 수 없는 그런 맛 같아.
옛날에 입냄새 없애주는 껌이라고 해서 장미껌이라고 있었어. 알아?
아, 몰라.
<laughs> 그 맛이 나.
음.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응. 짜잔. 실패. 받침대를 앞접시로 사용하겠습니다. 아까 직원분이 꼭 같이 먹어야 이 향을 다 느낄 수 있다 했어요.
음.
Cheers. 밑에 빵이 되게 달다. 나 다쿠아즈 원래 되게 퐁신퐁신한 건 줄 알았는데 뭔가 되게 꾸덕꾸덕하다.
나도. 음.
밀도가 있어.
음.
이 안에 딸기 콩포트가 엄청 실하게 딱 들어가 있어요. 안 잘려. 안에 아몬드랑 피스타치오가 씹히는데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이 커스터드 크림? 이것도 부드러워. 무엇보다 눈이 너무 즐거워요. 딱 받는 순간 너무 예쁘니까 막 사진기부터 들게 돼. 이 피스타치오 스트로베리 케이크의 딸기잼이 설탕이 강한 그 잼이 아니라 과일 본연의 그거를 엄청 우려낸 듯한 그런 단맛이에요.
이 디저트는 이제 끼다랗게 보이는 게 이제 피스타치오로 만든 케이크예요. 맛있게 드세요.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대접받는 느낌이에요.
맞아, 너무 좋아.
여기 킬링 포인트는 여기 매달려 있는 이 단점이 있어. 너무 예뻐서 먹기가 아까워요.
어떻게 이걸 다 깨버려야 돼? 깨봐.
어? 깨질 줄 알았는데 왜 너무 디용디용 거리는 거 아니야?
이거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설탕이야.
설탕이지.
응.
이 조각 먹어봐.
먹어볼게.
와플 맛이 나?
이 바삭바삭거리는 게 그 케이크의 맛을 더 살려줘. 이 위에 이렇게 노란색 크림이 있어요. 맛있다. 케이크를 먹으면서 이 아이스크림을 같이 먹는 게 또 별미라고 하시더라고요.
이게 오렌지랑 생강?
아, 생강? 응.
응? 맞아, 생강.
생강 맞지?
응. 이 생강 맛이 진해서 입속에 남아돌아가지고 다른 걸 먹어도 생강 맛이 나긴 해요.
왜 이것도 생강 맛이 나는 것 같아? <laughs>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맛있어. 뭔가 케이크 밑에 까는 그거 같아.
아, 케이크 익히기 전 단계야.
음.
입에 넣으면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입에 뭔가 남는 것처럼.
모래 같아.
비주얼을 살리려고 넣어놓은 것도 있긴 한데 그게 각자 각자 하나가 다 맛도 다르고 식감도 먹는 재미가 있어.
왜 다 케이크를 묻혔어? <laughs> 머리카
나중에 먹으려고.
여기
나중에 가면 이제 하나씩 뜯어먹는 거야.
뜯어먹은 거야?
맛을 기억하고 싶을 때.
좋아.
자, 어떠셨습니까? 또 오고 싶어요.
이걸론 배가 안 차요.
양은 조금 적어요.
<laughs> 3개 더 시켜야 돼.
피스타치오 케이크는 약간 고소하면서도 그 와플이 주는 바삭함 때문에 맛있었던 거고, 딸기는 상큼함이랑 달콤함이 두 개가 각자 빡빡 엄청 강해서 안 물리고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무엇보다 직원분이 와주셔서 설명해 주시는 게, 아, 나 디저트 장인 장소에 왔다. 약간 이런 게 딱 있어.
맞아. 음.
그치? 가격도 적당하고 비주얼도 너무 예쁘고 심지어 가게 인테리어도 안에 너무 예뻐요. 강남 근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토요일인데도 사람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주말에 여유로움을 즐기고 싶을 때 조용하게 데이트하고 싶은 분들이 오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응.
5점 만점에 5점, 5점, 5점이야. 그렇게 오늘도 달콤한 하루를 보내시길 바랄게요. 안녕. 아, 근데 진짜 배 안 찬다.
그치. 또 2차 꼬시러 가야 돼.
가야 돼. 뭐 먹지?
<laughs> 그니까. 너무 웃겨.
우리 저녁 뭐 먹을까?
그니까 정하자.